리버포드네. 근데 우리 팀에 에이스가 두 명이나 있어. 전 시즌 에이스가. 이러면 믿음직스럽지. 어. 님들 그 그나마 조커 티어는 솔직히 해서 약간 좀 못 믿었고 에이스 티어는 믿을만 하거든요. 근데 에이스 티어가 두 명이나 있다? 일단은 믿어야 될 거는 레나나 트리비아가 아니라 레베카랑 에밀리를 기준으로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쟤네둘이 살아있다 그러면 뭔가를 해도 된다는 거죠. 조커는 뭔가 믿음직스럽지 못해. 미안한데. 어. 아, 영원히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일단 적팀을 봅시다. 일단은 웨슬리, 멜빈. 솔직히 말해서 대인딜 그렇게 썩 세진 않습니다. 멜빈이 대인딜이 안 세다고 라고 하는데 메, 멜빈 별로 대인딜 안 셉니다. 이제 기방할 때만 세지 별로 안 세요. 공격할 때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저 친구 자리 잡고 패야 되는 친구라서 솔직히 범위 바깥으로 벗어나게 하면 솔직히 별거 아닙니다. 저 친구. 근데 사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네, 사기 맞고요. 어, 저 친구 하향 당했는데 여전히 세요. 음. 자리 한번 잡으면 이길 수가 없으니까 돌아버리지. 지금 이제 우리 팀 기지에 주식이가 자리 잡으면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탱커로서는 손을 못 대요, 쟤는. 일단 드니스 일단 체금을 먹었죠. 아이고야, 돌아버리겠네. 체금 친구네. 난 차후 드니스 개 싫습니다. 트리비아도 아마 싫어할 거예요. 바로 가야 되겠다. 포탑 다 맞았네, 샤. 아, 이러면 백 원 줄어드는데. 근데 맞고. 저기 다 있죠? 그럼 가도 돼. 제 킬 빼야 되는데. 오, 나이스. 끌고 가, 사도. 그렇지. 대신에 너희 팀 다 죽었어잉? 내가 이거 간 이유는 하나입니다. 제킬 빼내려고.
누가 나를 불렀나?
일부러 대놓고 하는 겁니다, 원래. 도망가야지. 다시 가야겠다.
싸우잖아. 지금 가야 돼. 제키엘 뺐거든요 지금. 제키엘 온다. 온다. 왔어. 잘 있어. <laughs> 궁 빼. 아! 레베카야 살려줘.
좀 놀랐어.
도망가야지. 잘 있어. <laughs> 온다 온다 온다. 계속 쫓아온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꺼져 제발. <laughs> 미안해. <laughs> 제키라 미안하다. 어우야 여기 스토커네.
여기 지원 요청!
키에라 형 여기 있어. 잘 있어.
여기 지원 요청!
좆됐다. 이, 이건 죽겠는데?
자식, 고맙다.
이자 오네. 어 좆됐다. 쓰레기 빼냐? 아! 어허, 탱커를 뺐는데도 이거 한타를 치다니. 이건 내 탓은 아닌데. 아야, 포탑 킬도 아니에요 이거. 이장이 나 죽인 거야. 내가 레벨이 높지 않아서 돈을 안 주는 거지.
여기 지원 요청!
아, 이자 오는 거 좀만 더 확실하게 알았으면 오 번 타워 부수고 째는 건데. 어, 잘가?
완성!
도망가야지. 이럴 때는요,
우와, 한 번 더 보여줘요.
난 내가 할 것을 열심히 하였다. 도망가야겠다. 버틸 수가 없고.
완전 멋있어.
이 신발 가야지. 도망가야지. 미안. <laughs> 미안, 미안.
우와, 한 번 더 보여줘요.
미안해. 그냥 가, 그냥 가. 미안해. 얼라리?
완전 멋있어.
잘가. 어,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이 싸가지야.
공격 시작!
Trooper 먹자. 어, trooper 먹고 한타 이기면 되지. 아, 갖고 와.
완성!
발라리?
비밀인데요. 사실 처음 써봐요.
내 건. 우리 팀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저걸 이기네? 왜? 이거 도와줘야지 우리 팀? 캬, 역시 버프를 먹으니까 뭐가 달라도 다르구나. 도망가야지. 어! 오! 미안합니다. <laughs> 어, 드니스 저거 참여하려고 한다. 그러면 안 되거든. 드니스야, 그 가면 안 돼. 일로와. 우리 이쁜이. 일로와요. 이제 꺼져. 나 간다. 아! 마야 퍼용. <laughs> 존나 아프네 진짜. 지금 버거 빨면 안 돼요. 체력이 천 아래라서. 손해예요, 버거 빨면. 어씨 깜짝이야. 어.
누가 나를 불렀나?
뭐 우리 팀 알아서 뭐 다 잘 부숴주는데? 저기 다 있네. 포자에 점프. 그렇지, 점프. 잘 있어. <laughs> 아, 다시 가야지. <laughs> 어휴, 잘 뺐다. 뭐냐, 뭐 다 박살이 내는데? 우리 팀 개 잘하네. <laughs> 아, 졸라 잘하는데 우리 팀? 아이, 뭐 믿음직스럽구만. 역시 전 시즌 에이스들이라서 그런가? 음, 개 잘하네. 내꺼?
아, 이 단계니까 강철 나오겠다. 그거 먹고 가야지. 호자는 어차피 못 따. 이작이, 아, 제키엘이 방어한다. 그러면 제키엘 위치 확인했고 넌 이쯤에 있었어요, 소리가. 그럼 대놓고 가야겠지. 제키엘 온다, 지금 나한테. 도망가야지. 오네, 오네. 뒤에서 온다. 이거 먹고 가야지. 뒤에서 바로 와서 이건 먹으면 안 돼. 나 우리 팀이랑 합류하러 가야겠다. 그럼 이거 가야지.
준비 단디해야 할 기라.
우리 팀이랑 합류하면 돼요, 이제. <laughs> 제키에라 존나 빡치겠다. <laughs> 어, 제키에라 그러면 안 됐어, 너. 안녕? 어, 도망가야지.
몰려온다. 도망가요.
어, 잘했어. 돈 벌러 가야겠다. 뭐, 밖에 땅 파서 하는 거 아니니까. 아, 이 더블유키가 별로 잘 안 먹히네.
알아요.
틀비 비행 한 번만 찍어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지원 요청!
근데 둘 다 죽기엔 너무 좀 그렇다.
완성!
음흠흠흠흠.
함께 날아보겠어? 준비 완료! 신호만 주세요.
제키는 그냥 한타 터트린 게 나아.
적진으로 출발! 트루퍼 공격 시작!
응? 일로와, 새끼야. 너 일로와.
도와주세요.
어디가? 일로와, 임마. <laughs> 안녕. 호자 따라가야지. 일로와, 호자야. 우리 호자 일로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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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아유, 잘 돈다. 알라리? 앙. <laughs> 제키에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어어어, 거기야? 예.
이제 다
어, 다시 가야지. 알라리. 아, 미안.
됐다. 어? 이걸 못 딴다고? 아니, 전지 십 세! 아! 됐다! <laughs>
한 번 더 보여줘요.
아, 전지들 이거 지능이 낮네. 아니, 길이 막혀있어서 못 들어왔어? 다 부숴줘야 되나, 저거? 님들 이러니까 내가 그거 쿨감 링을 쓰는 거예요. 초스 링을 갖다가. 이거 일 초, 일 초 차이로 이렇게 딴다니까? 정문 부숴줘야겠네, 진짜. 아, 진짜 멍청이들이네. 이걸 안 들어와? 들어왔으면은 편하게 호자 땄는데. 난 진짜 초스 진짜 빡빡하겠어. 어이씨구? 어. 안 될 것 같은데? 죽었다, 이거.
제압했습니다.
끝났죠? 삼 단계 공지 어떻게 막을래? 강화초 헤이크 한번 쳐줄까? 빼야지. 다시 가야지. 어머나. <laughs> 야, 야, 제키에라, 그 힘 내고 있는 거 알겠는데. 얼라리? 야, 꺼져, 꺼져, 미안. 아, 미안해. 우리 공지가 알아서 해줄걸? 묻자. <laughs> 어, 아, 키에라 미안해. <laughs> 아, 우리 키에리 이거. 아, 미안해서 어떡하냐, 이거. 미안하다, 넌 내 유튜브 재물이야. 우리 키엘이 말, 화 많이 났네, 이거.